영상 편집할 때 렉 걸려서 짜증나고 인코딩도 늦어서 화나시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2025년 최신 영상편집 추천 견적 준비했습니다. 영상편집 입문자들을 위한 추천 견적부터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 견적, 그리고 최고 사양을 원하는 전문가용까지 바로 보시죠. 우선 영상편집용 PC 견적을 잘 짜는 팁을 공유해드리면 1. 메모리는 가능한 빠르고 용량 많은 걸로. 메모리는 가능한 빠르고 큰 게 좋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를 먼저 보여드리면 메모리 크기가 16기가에서 32기가로 업그레이드 되었을 때 프리미어 렌더링은 무려 40%, 에펙 렌더링은 18% 더 빨라졌습니다. 64기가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의 결과도 살펴보면 프리미어에서는 별 차이가 없었지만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무려 120%, 그러니까 2.2배가량 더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메모리 clock 역시 정말 중요합니다. 4800, 5600, 6000 clock으로 프리뷰를 진행해 보았을 때 프리미어에서는 메모리 clock이 높아질수록 15%씩 더 빠른 프리뷰가 가능했으며 에펙에서도 4에서 6%가량의 성능 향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프리미어 사용자는 32기가 이상의 메모리를, 에펙 사용자는 64기가 이상의 메모리를 5600 clock 이상 제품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2. 프리미어 유저는 무조건 Quick Sync 사용! 영상 편집자라면 무조건 인텔 Quick Sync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프리미어, 다빈치 리졸브, 베가스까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법한 영상 편집용 툴은 모두 Quick Sync를 지원하기 때문이죠. 특히 프리미어에서는 Quick Sync를 썼을 때와 안 썼을 때 무려 30%가량의 성능 차이가 나므로 인텔 Quick Sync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인텔의 CPU와 그래픽카드를 함께 사용할 때 여러 성능 최적화 기능을 제공하는 기술인 Deep Link라는 기술을 제공하는데요. 특히 영상 편집과 인코딩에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Quick Sync 기술을 사용할 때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이 동시에 작동하면서 인코딩 시간을 줄여주는 거죠. 정리하자면 영상 편집자라면 인텔 Quick Sync를 사용해야 한다. 3. SSD는 예산이 남으면 2개 이상. 마지막으로 예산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SSD를 2개 이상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장 공간도 더 챙길 수 있고 특정 상황에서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1. 메모리는 빠르고 용량 많은 걸로. 2. 프리미어 유저는 무조건 인텔 Quick Sync. 3. SSD는 예산이 남으면 2개 이상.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큰 어려움 없이 최고의 영상 편집 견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꿀팁을 모두 적용한 영상 편집용 PC top 3 견적도 바로 보시죠. 이 견적은 영상편집 입문자나 간단한 TTS 기반 쇼츠 제작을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편집용 컴퓨터의 비싼 가격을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 가성비를 엄청 신경 썼거든요. 프리미어, 다빈치는 어려워서 캡컷 같은 가벼운 프로그램으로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편집과 렌더링 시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컷 편집과 자막 넣는 작업용으로는 충분한 성능이고 플러그인을 활용한 효과 작업도 가능합니다.
렌더링까지 아주 쾌적하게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컴퓨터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놀랍게도 이 컴퓨터의 순수 부품 가격은 58만원입니다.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돌아가죠. 어떻게 구성했는지 부품 설명도 바로 보시죠. CPU는 인텔 코어 i5 12400입니다. 영상 편집자라면 퀵 싱크가 중요한데 그걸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12400을 선택했어요. 6코어 12thread에 최대 4.4기가의 성능을 자랑하고 그래픽카드만 추가하면 캡컷은 물론 프리미어에서도 충분히 편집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이제 다들 아시죠? 최소 32기가 이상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저는 SN코어 클레브 DDR4 3216기가 제품을 2개 사용해서 총 32기가로 구성했습니다. SSD는 삼성전자 PM9A1 1테라를 사용해 주었고요. 더 큰 크기의 저장 공간이 필요하다면 SSD를 하나 더 추가하시거나 2테라를 선택하면 되도록 옵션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케이스는 에디 M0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외형이 깔끔하기도 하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파워는 쿨러마스터 MWE550 브론즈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유튜브 초기부터 사용했던 제품으로 불량률이 낮아서 정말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추천드린 첫 번째 영상편집 PC의 가격은 2025년 2월 10일 기준 공인비 포함 60만원 중반대이며 정품 윈도우까지 포함하셔도 70만원 후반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견적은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판매된 구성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기존 12700K와 RTX 3060 12기가는 유튜브 4K 편집이 가능했죠. 그런데 이번엔 새로운 인텔 그래픽카드 아크 B580을 적용하면서 딥 링크 기능을 활용해 더 빠른 프리뷰와 인코딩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럼 성능이 얼마나 향상됐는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테스트는 프리미어의 프리뷰와 렌더링 성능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제외한 모든 스펙은 동일하고요. 케이스는 테스트의 편의를 위해 오픈 벤치 테이블에서 진행했습니다. 자, 테스트 보시죠. 프리뷰 테스트입니다. 테스트한 시퀀스에는 4K 화질의 녹화 영상 6개를 쌓아 올려 높은 부하가 걸린 상황을 연출하였으며 임의로 지정한 부분에 인디케이터를 옮겼을 때 프리뷰가 변하는 지점의 시간을 측정했습니다. RTX 3060 12기가 271프레임, 아크 B580 152프레임으로 프리뷰에서도 인텔의 딥 링크 기능을 사용한 12700K와 아크 B580 조합이 약 43% 빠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퀵 싱크만 사용했을 때에도 굉장히 빠른 프리뷰를 보여주었는데 딥 링크를 활용하니 정말 괴물 같은 성능입니다. 실제 프리뷰 화면도 보여드리자면 보시다시피 QHD 편집 환경에서 프리뷰를 돌려도 전혀 끊김이 없을 뿐더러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막 긁어도 프리뷰 진짜 잘 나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렌더링 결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렌더링은 총 두 가지 버전을 테스트했으며 색보정, 예능 편집, 보편적으로 자주 활용되는 두 가지 버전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기존 베스트셀러 색보정 1분 41초, 예능 편집 59초, new 베스트셀러 아크 B580 색보정 1분 5초, 예능 편집 53초로 기존 베스트셀러 대비 업그레이드된 B580 견적이 색보정에서는 35%, 예능 편집에서는 10% 감소한 결과값을 보여주었습니다. gaming에서 한참 밀리던 인텔의 새로운 반격일까요? 정말 엄청난 성능 향상이네요. 인텔 아크 그래픽카드로 넘어감에 따라 게임이 안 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 같은 가격대의 RTX 4060과 게임 성능도 비교해보았습니다. 테스트에 사용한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QHD 해상도에서 고사양 게임 배그와 초고사양 게임 사이버펑크 두 가지를 비교했고, 동일한 상황에서 성능을 비교하기 위해 리플레이와 벤치마크 tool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우선 고사양 게임 배그입니다. QHD 해상도에서 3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했습니다. 구간에 따라 프레임 변동이 너무 심한 게임이지만 RTX 4060 평균 130에서 180, 최소 98프레임, 아크 B580 평균 100에서 130, 최소 80프레임 정도 나와주었고 RTX 4060 대비 평균 20% 정도 낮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대부분 구간에서 120프레임 넘게 나와주었으며 lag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다음은 초고사양 게임 사이버펑크입니다. QHD 해상도의 ray tracing 풀옵션에 각각 DLSS와 XeSS 모두 자동으로 테스트했습니다. 실제로 플레이 시에는 이것보다 낮은 옵션으로 타협하여 사용해야 하지만 성능 테스트를 위해 극한의 옵션까지 올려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RTX 4060 평균 33.31, 최소 29.78프레임, 아크 B580 평균 48.99, 최소 39.99프레임으로 프레임 보간 기술인 DLSS와 XeSS를 모두 사용했지만 초고사양 게임인 사이버펑크에서는 오히려 아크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크 B580을 그래픽카드로 사용한다고 해도 gaming 성능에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이었는데요. 더욱더 강력해진 작업 성능과 게임 성능으로 돌아온 베스트셀러 견적의 부품 설명도 바로 보시죠. CPU는 i7 12700K를 선택했습니다. 최신 세대 CPU가 아닌 구형 CPU를 사용했는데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당연 가격입니다. i5 14500과 i7 12700K의 가격 차이가 bulk 기준 만원이 채 되지 않고 성능도 12700K가 더 좋습니다. 가격이 비슷하다면 당연히 성능이 더 좋은 걸 골라야겠죠. CPU 쿨러와 메인보드는 듀얼 타워 공랭의 B760 보드면 충분합니다. 저는 PC쿨러 CPS RT620 제품과 애즈락 B760M 프로 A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메모리는 마이크론의 크루셜 D5 6400 프로 overclocking 32기가 패키지 제품으로 방열판이 적용되어 있어 발열 해소에 유리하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 선택했습니다. 에펙 사용자는 무조건 5600 clock 이상의 64기가로 업그레이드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픽카드는 인텔 아크 B580을 선택했습니다. 앞서 성능 테스트 영상에서 보여드렸듯 gaming 성능도 RTX 4060과 비슷한데 작업 성능은 기존에 추천드렸던 RTX 3060 12기가보다 더욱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거기다 디자인도 엄청 이쁘죠.
SSD는 삼성전자 PM9A1 1테라를 사용해 주었고요. 더 큰 크기의 저장 공간이 필요하다면 SSD를 하나 더 추가하거나 2테라를 선택하시면 되도록 옵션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케이스는 아이구주 해치 미오 제품으로 선택했는데요. 케이스의 쿨링 성능 역시 탁월하고 full RPM 상태에서 연무기로 공기 흐름을 테스트해 봤을 때 연기가 원활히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워는 쿨러마스터 MWE650 브론즈 제품인데요. 유튜브 초기부터 사용했던 제품으로 불량률이 낮아서 정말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추천드린 두 번째 영상 편집 PC의 가격은 2025년 2월 10일 기준 동의비 포함 140만원 중반대이며 정품 윈도우까지 포함해도 150만원 후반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추천 견적입니다. 이 견적은 전문적인 영상 편집 환경을 구축하고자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고해상도 작업 그리고 복잡한 특수효과도 문제없이 편집 가능합니다. VFX, compositing, 3D 모션 그래픽과 같은 그래픽카드를 많이 사용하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고사양 그래픽카드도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 그럼 성능부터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어에서 인디케이터를 긁어도 프리뷰가 잘 되는 것은 물론 애프터 이펙트 역시 무거운 모션 그래픽 프로젝트 너무 잘 돌아갑니다. 테스트 결과도 빠르게 보겠습니다. 비교는 이전 견적인 12700K와 아크 B580 대비 얼마나 성능 향상이 되었는지를 비교했습니다. 먼저 프리뷰 테스트입니다. 이전 견적 12700K와 아크 B580 152프레임, 285K와 아크 B580 122프레임, 이전 견적 대비 19%더 뛰어난 프리뷰 성능을 보여줍니다. 렌더링 테스트 결과도 확인해보면 12700K 색보정 1분 5초, 예능 편집 53초, 285K 색보정 1분 3초, 예능 편집 47초로 색보정에서 3%, 예능 편집에서 11% 더 빠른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정한 성능 이상 올라가면 성능 향상폭이 그렇게 크지 않으므로 프리미어 작업만 하신다면 12700K 견적으로 충분하다는 걸 증명하는 모습이네요. 전문적인 영상 편집을 하는 분들은 프리미어와 애프터 이펙트만 사용하는 게 아니죠. C4D도 한번 써봤는데요. Redshift renderer를 사용하는 씬을 불러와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 프리뷰 문제없이 돌아가고 재생 버튼을 눌러도 문제없이 잘 돌아갔습니다. 당연히 옥테인, 아놀드, 브이레이 등 어떤 renderer를 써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어도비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포토샵까지 그래픽카드를 워낙 못쓰기로 유명해서 아크 B580 정도로 충분히 작업하는 데 사용이 가능하다는 걸 증명하였습니다. 다만 그래픽 가속 효과를 많이 사용하거나 다빈치 리졸브, 3D 모션 그래픽을 하는 작업자분들이라면 당연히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해 사용해야겠죠. 어떤가요? 에펙뿐만 아니라 3D 프로그램까지 잘 돌아가는 이 컴퓨터의 놀라운 성능 잘 보셨나요? 이번 견적은 강력한 성능이 필요하신 분들, 특히 1분 1초가 중요한 전문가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이전 견적과 마찬가지로 RTX 5080을 탑재했을 때 U9 285K의 게임 성능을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고사양 게임 배그와 초고사양 게임 사이버펑크의 게임 성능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고사양 게임 배그입니다.
QHD 해상도의 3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했습니다. 구간에 따라 프레임 변동이 너무 심한 게임이지만 RTX 5080 평균 170에서 210프레임, 최소 130프레임, 아크 B580 평균 140에서 170프레임, 최소 88프레임 정도 나와주었고 대부분 구간에서 200프레임 넘게 나와주었으며 lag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RTX 5080은 그래픽카드 사용률이 30-40%밖에 사용하지 못해 제 성능을 내지 못하는 것 같아 여러 번 테스트해봤으나 같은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초고사양 게임 사이버펑크입니다. QHD 해상도의 ray tracing 풀옵션에 RTX 5080은 DLSS 4.0을, B580은 XeSS를 자동으로 켜고 테스트했습니다. RTX 5080 평균 331.9프레임, 최소 305.11프레임, 아크 B580 평균 50.26프레임, 최소 41.8프레임으로 DLSS 4.0을 지원하는 사이버펑크에서는 RTX 5080이 말도 안 되는 괴물 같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B580 그래픽카드도 i7 12700K를 사용할 때보다 약 3% 성능이 향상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RTX 5080을 탑재했을 때 게임 성능도 보았으니 부품 설명도 바로 보시죠. CPU는 인텔 U9 285K입니다. 프리미어와 애프터 이펙트는 물론이고 누크, C4D, 블렌더 등 어떤 3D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훌륭한 성능을 지원합니다. CPU 쿨러는 3령 공랭급 대장 쿨러인 쿨러마스터 마스터리퀴드 360 아트모스 스텔스 블랙을 사용했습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인정하는 자타공인 3열 수냉 쿨러 대장급 360 아트모스가 RGB를 싫어하는 분들을 위해 비-LED 버전인 360 아트모스 스텔스를 출시했습니다. 게다가 LED 팬에서 비-LED 팬으로 변경됨에 따라 가격도 더욱 저렴해져 선택했습니다. 메모리는 에펙 사용자들을 위해 64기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제품은 마이크론 크루셜 D5 5600 CL46 프로 64기가 패키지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앞서 설명드린 견적과 같이 인텔 아크 B580입니다. 딥링크를 사용해 프리뷰도 더욱 빨라지고 렌더링 시간까지 줄여주는 엄청난 성능, 다들 잘 보셨죠? 정말 작업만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하시거나 3D나 VFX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옵션에서 그래픽카드를 변경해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해 두었습니다. SSD는 가성비가 좋아 앞 견적에서도 쭉 사용했던 삼성 PM9A1 1테라를 각각 한 개씩 총 2테라를 탑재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용량이 부족해서 허덕일 일 전혀 없겠죠. 케이스는 3RSYS L904 콰이어트 블랙입니다. 조용한 PC를 선호하는 분들을 위해 3면 먼지 필터와 4면 방음 설계 구조, silence cooling fan을 더하여 극강의 침묵을 보여주는 케이스입니다. cooling 성능 역시 탁월한데요. full RPM 상태에서 연무기로 공기 흐름을 테스트해봤을 때 연기가 원활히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워는 쿨러마스터 MWE 브론즈 750 V3 ATX 3.1로 오랜 기간 사용하면서 불량률이 낮은 것도 충분히 검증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추천드린 세 번째 영상편집 PC의 가격은 2025년 2월 10일 기준 공인비 포함 260만원 초반대이며 정품 윈도우까지 포함해도 270만원 후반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 편집용 컴퓨터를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알아보고 추천 견적 3가지를 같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견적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볍게 취미로 영상 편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초가성비 컴퓨터. 두 번째, 프리미어 4K 편집은 물론 에펙 작업까지 가능한 130만원대 베스트셀러 영상 편집용 컴퓨터. 세 번째, 더 업그레이드된 성능의 컴퓨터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200만원대 전문가용 컴퓨터. 저희가 영상 편집에 대해서 연구도 정말 많이 했고 그 연구 성과를 모두 이 영상에 녹여드렸으니 저희 영재컴퓨터로 믿고 맡겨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업용 컴퓨터 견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를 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상세 설명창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